언제부턴가 마스크는 일상의 필수품이 되어버렸습니다. 설레이던 봄은 미세먼지의 계절이 되었고 매년 여름은 기록적 폭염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꺼지지 않는 대형 산불과 극심한 가뭄까지, 그리고 50일간의 몰아치는 폭우로 쏟아져 내렸습니다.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자연재해는 지구가 보내는 수많은 메시지가 아닐까요? 우리의 일생을 되돌아봐야 할 시점입니다. 우리는 매일 플라스틱을 구매합니다. 간식을 살 때도, 과일을 살 때도, 음료 하나를 살 때도, 생필품을 구매할 때도 플라스틱과 함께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16년 기준 1인당 연간 플라스틱 사용량 1위 국가입니다. 사용되는 시간 단 5분, 분해되는 시간 500년. 짧은 시간 동안 소비하고 버리는 문화, 변화가 필요합니다. 지구온난화에 의해 발생하는 이상기후 변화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온이 높아지게 되면 해수면의 온도가 오르고 대기가 품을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이 많아지게 됩니다. 지표면은 대기 중으로 수분을 빼앗겨 더욱 건조하게 되고 가뭄과 산불이 일어나게 됩니다. 북극과 적도에 흐르는 기류는 온도 차이가 크지 않을 경우 기류의 움직임이 느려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북극의 한기가 내려와 오랜 시간 한 곳에 머무르게 됩니다. 북극의 기온 상승으로 차고 건조한 공기와 북태평양 고기압이 만나 오랜 시간 머무르며 정체 전선이 형성됩니다. 그로 인하여 집중호우와 폭염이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앞에 영상 심각한 거 보셨나요? 제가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모두 함께 지킬 수 있는 딱 다섯 가지 약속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일회용 비닐봉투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일회용 비닐봉투 대신 다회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에코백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텀블러를 사용하겠습니다. 저는 이 텀블러에 물도 담아 마시고 있고 에너지 음료를 넣어서 가지고 다니기도 해요. 등산 갈 때도 그렇고 카페 음료를 드실 때도 텀블러 사용을 일상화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일회용 빨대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짜잔! 저는 지난번 제로 웨이스트 샵에 가서 이렇게 다회용 빨대와 그리고 빨대를 넣어 다닐 수 있는 파우치를 함께 구매해 왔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전 세계에 매일 10억 개의 플라스틱 빨대가 버려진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전 세계 해양 쓰레기의 4%를 차지할 정도로 일회용 플라스틱 빨대의 비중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번째, 손수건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집에 굴러다니고 있는 손수건들이 몇 개가 있어요.
요새 코로나로 인해서 손을 되게 많이 씻고 있는데 종이 타올 한 장 대신 그리고 전기 핸드 드라이어 대신 주머니에서 꺼낸 손수건으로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 배달음식을 시켜 먹지 않겠습니다. 배달음식은 일회용품 위에 또 다른 일회용품을 얹어서 가장 많은 일회용품 소비를 하고 있는 문화입니다. 일상 속에서 배달음식을 드실 경우 일회용품은 빼주세요. 혹은 물티슈 같은 건 안 주셔도 괜찮아요. 서부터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